비씨주에서는 처음으로 두 명의 상습 음주운전자에게 차량 몰수 판결이 내려졌습니다. 셜리 본드 법무장관은 지난 화요일 빅토리아의 스테판 헨리 씨와 사니치의 앤서니 레이몬드 씨에게 차량 몰수 판결이 내려진 후 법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 법원이 확고한 불관용의 원칙을 보여준 것이라며 환영의 뜻을 표했습니다. 경찰 측은 이번 조치를 반겼지만 인권 옹호단체는 이미 형사법상의 처벌이 가해진 데 대해서 개인 재산의 몰수라는 민사적 책임을 지우는 것은 부당하다며 반대하고 나섰습니다. 빅토리아 경찰국의 마이클 러셀 경관은 음주운전 유죄 판결에는 당연히 운전금지 처벌이 따르게 돼 형사법적으로도 재산몰수법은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. 러셀 경관은 차량을 몰수당한 두 운전자는 지역에서 최악의 음주운전자로 삼십 세의 러셀 씨 경우 십 일 안에 두 번이나 음주운전 처벌을 받았으며 육십삼 세의 레이몬드 씨는 타인의 생명에 위협을 주는 음주운전으로 몇 차례 구일일 신고를 당한 것은 물론 이들의 음주운전과 관련한 불만 신고가 끊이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. 비씨 인권협회의 마이클 본 정책 담당관은 민사법이 남용되고 있다며 주 정부는 형사법에 대한 전반적인 검토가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. 또 형사법에도 몰수 조항이 있지만 적절한 보호 적용이 이루어져야 하며 특히 사유재산 몰수는 더욱 신중하게 이루어져야 한다는 주장입니다. 그러나 비씨에이에이 도로교통안전재단의 엘렌 램 씨는 비씨주에서 음주운전으로 인한 막대한 인명손실을 막기 위해서라도 차량 몰수법을 지지해야 한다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.